구십삼 페이지. 이거는요 좀 길어요. 그리고 정신 차려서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노력이 좀 필요한 부분입니다. 한번 보실까요? 먼저 처음에 뭐라고 써 있냐면은 처음에 한번 보세요. 이 문제를 딱 보는 순간에 여기 x제곱이 있네. 그 다음에 여기 x가 있네. 여기도 x가 있네. 그러니까 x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만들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또 y가 있네. y가 있네. 어 근데 y는 일 차밖에 안 돼. y가 일 차밖에 안 되기 때문에 y로 묶는 것이 훨씬 더 좋아. 무슨 얘기냐? 실제로 해보면 알아요. 어떻게 되냐면 여기 y가 있고 y가 있죠. 그러니까 y가 있는 애들로만 묶어버리겠습니다. 자, y가 있는 애들 묶어봅니다. y 묶었어요. 뭐 남아요? 마이너스 이엑스 남죠. y 묶었어요. 마이너스 이 남아요. 그 다음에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삼이 나오죠. 얘만 따로 보세요. 얘만 삼, 일. 그러니까 이 전체를 다시 본다면 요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로 묶어버릴까? 마이너스 이에 원래 y 있고 그럼 x 플러스 일이 나오겠죠. 여기까지 인정. 그 다음에 플러스 요거 일 보이죠? 그래서 x 플러스 일이 있고 여기 삼 보이죠? 그래서 x 플러스 삼 순서는 바뀌어도 되는 거니까. 자, 이제 끝났지. 왜 끝났습니까? 라고 하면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<coughs> 발음이 안 돼. x 플러스 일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x 플러스 x, y라고 쓰면 어떻게 x 플러스 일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씁니다. 요거랑 요거 남는데 어, 요게 플러스니까 더 이쁘겠네. x 플러스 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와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. 뭐 좀 더 예쁘게 쓰고 싶으면 x 플러스 일 쓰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 순서만 살짝 바꿔주시면 되는데 이리 됐건 저리 됐건 이게 끝이야. 자, 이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제일 중요했던 것은 뭐다? y가 있는 놈, y가 없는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그 해법이었다라는 거야. 그거 하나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으면 돼. 다음 두 번째는요. 아, 두 번째가 어려운 거야. 이게 고등학교 때도 계속 나와서요. 내가 고등학교 학생들을 학생들의 실력을 평가할 때 중학교 과정에 기초가 있는가를 바라볼 때 이 문제를 내고 해보세요 라고 하는 거야. 역시 이거는 고등학교에서도 그대로 똑같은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. 뭐 실력 정석에도 이 문제가 나와요. 그래서 이건 학년과 관계없이 중삼, 고일 전체에 걸치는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. 일단 여기 x제곱이 있어요. 여기 y제곱이 있어요. 음, 그러니까 두 개가 다 차수가 이 차야. 그러니까 x면 x, y면 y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로 정돈을 하는 거야. 근데 여기서 나는 그냥 x로 정돈을 하겠어. 그러니까 여기 x가 보이죠? 그래서 이엑스의 제곱. 그 다음에 여기 x 보이죠? 또 여기 x 보이죠? 이걸 묶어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마이너스 y 플러스 칠 전체의 x 이렇게 묶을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뭐가 보이냐면 얘가 보여요. 아, 마이너스에 y제곱, 그 다음에 y 보이죠? y. 그래서 마이너스 y, 그 다음에 육 보이죠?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된 거야. 그 다음에 딱 보니까 느낌이 삼하고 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딱 칠하면 맞아떨어질 것 같아. 얘가 인수분해가 딱 될 것 같아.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면은 요거, 요거를 인수분해하면은 y 마이너스 삼 하나, 그 다음에 y 플러스 이 하나, 그리고 그 앞에 마이너스 하나 이렇게 써져 있는 거야. 그 다음에 봐봐. 여기 이가 있어. 그럼 이하고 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칠이 나와야 돼. 칠. 숫자로 칠이 나와야 되면은 얘는 어떻게 구성하면 칠이 나올까 라고 했을 때 여기 봐. 이, 이는 사, 삼 합치면 칠이 만들어질 수 있는 여지가 있죠. 그래서 여기다가 밑에다 y 플러스 이, 위에다가 y 마이너스 삼을 쓰고 나서 둘 중에 하나에다가 뭘 해줘야 돼요? 마이너스를 해줘야 합니다. 마이너스를. 그럼 어디다 마이너스를 해줘야 될 것인가? 라고 봤을 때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 자, 얘랑 얘를 곱해봅니다. 마이너스 이와이, 얘랑 얘를 곱해봅니다. 마이너스 사. 자, 얘랑 얘를 곱해봅니다. y 마이너스 삼. 이거 두 개 합쳐봅니다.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칠. 그게 누구세요? 여기 딱 나와 있죠. 아, 이제 된 거야. 어떻게 된 것인가? 최종본을 써주는 겁니다. 최종, 최종본을 어떻게 쓰냐면 여기 이 보이죠? 그래서 이, 그 다음에 x 보이죠? x. 그리고 얘가 나오는 거야. 플러스 y 마이너스 삼 하나. 그 다음에 여기 x 보이죠? 그 다음에 얘를 써주는 거야. 마이너스 y, 짠, 마이너스 이. 이렇게 하나, 둘, 두 개로 인수분해 되는 것입니다. 상당히 어려운 문제를 풀어드린 것입니다. 이거 선생님 어떡하죠? 네, 어떡하긴 어떡해요. 이거에 얘를, 얘가 쭉 밑으로 나와 있잖아. 이 얘를 계속 쳐다보면서 이 풀이에 익숙해지셔야 합니다. 자, 역시 내가 합니다. 먼저 얘를 딱 보는 순간에, 자, 이거는 할 수 있을 거야. x제곱이 있어. 그 다음에 y 또 뭐가 있어? 어? y는 일 차네. 그럼 y로 묶어버리는 게 좋죠. y 있는 애, x가 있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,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, 그 다음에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지. 얘는 얼마야? 얘는 이, 삼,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떨어지면 될 거 아니야? 얘를 다시 쓰면 어떻게 될 것인가? y에 x 마이너스 이가 있고요. 플러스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삼. 어, 이제 좀 잘 됐다라는 느낌이 나죠? 뭐가? 얘랑 얘가 공통입니다. 잠깐 나와주세요. x 마이너스 이로 나와주시면 y 썼어요. 그리고 여기 플러스 x 마이너스 삼. 네. 그래서 단항식 또는 다항식의 곱으로 표현한다. 인수분해 완료. 깔끔하죠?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. 근데 두 번째서부터 어렵습니다. 이게.
보실래요? 자, x제곱, y제곱. 오, 둘 다 제곱, 제곱이야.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는 뭐냐면 x에 관한 내림차순으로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게 아니라 이거는, 이거는 그거랑 또 관련이 없어. 얘는 이렇게 써주는 거야. x제곱, y제곱이 있네. 근데 xy, 어, 여기 엑스와이가 있어. 아, 이건 순서만 살짝 바꾸면 그게 보이기 시작할 거야. 어떤 문제냐면은 x제곱, 그 다음에 너 잠깐만 일로 와봐. 마이너스 이엑스와이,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y제곱. 순서만 바꾸는 거야. 얘를 잘 봐. 얘. 얘를 보면은 자, 마이너스 이엑스제트 플러스 이와이제트가 있잖아. 일단 얘를 묶어봐. 요거 앞에 거 세 개를 묶어봐. 묶으니까 어떻게 돼? x 마이너스 y 전체의 제곱이 되겠지. 그리고 얘를 묶어보면 마이너스 뭐가 또 공통이 되는 거야? z, z에 이, 이가 공통되지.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z 공통되니까 여기는 x. 그리고 또 뭐가 되겠어? 마이너스로 묶었으니까 마이너스 y가 되겠지. 어, 이제 뭔지 알겠다. x 마이너스 y, x 마이너스 y 두 개니까 이제 하나씩 묶어버리는 거지. 그래서 x 마이너스 y로 묶었어. 그랬더니 여기는 뭐가 남냐면 x 마이너스 y가 하나가 남을 거야. 여긴 두 개였으니까 하나가 남고, 여기는 뭐가 남어? 마이너스 이 z 이렇게 남아서 단항식 또는 다항식의 곱으로 표현되어 있다. 깨끗하게 정돈이 되는 것입니다. 해볼만 할 거야. 여기까지는 괜찮아. 여기까지는. 그런데 세 번째 문제를 바라보면요. 세 번째 문제. 오, 이거 만만하지가 않습니다. 자, A제곱, 그 다음 B제곱. 이게 다 이 차야. A제곱, B제곱. 어, 그러면 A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돈합니다. 자, A제곱 썼어요. 또 여기 A가 있고 여기 A가 있습니다. 그러면 A로 묶어버리면 여기 남는 것은, 여기 남는 것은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사 비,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이렇게 써주면 돼. 그 다음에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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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자 봐. 사 비의 제곱 플러스 얼마? 육 비 이렇게 써줬단 말이야. 아, 그럼 얘를 다시 사 비의 제곱 플러스 육 비가 있으면 얘를 뭐로 빼버리냐면 이로 빼버려. 그리고 또 b로 빼버려. 그럼 뭐 남아? b 그리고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오죠. b 플러스 삼 여기까지 되나? 어, 여기 이 비지, 이 비. 오케이. 그러면 얘를 우리가 다시 보면은 요거는 이는 일단, 일단 신경 쓰지 말고 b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비 플러스 삼 이렇게 두 조각으로 만들 수 있어. 두 조각으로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디에다가 이를 줘, 아, 여기다 이를 해줘야 되겠구나. 그래야 일, 일 하면 곱해버리면 이 비, 여기서 이렇게 곱해버리면 이 비 플러스 삼이니까 이거 두 개 합쳐버리면 사 비 플러스 삼. 어, 근데 마이너스네, 이 앞에. 그래서 마이너스 이 전체 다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버리면 인수분해가 깨끗하게 끝나는 거야. 여기까지 되겠지? 자, 그래서 마무리를 합니다. 여기는 A가 있네요. 그래서 A 마이너스 이비 가로, 그 다음에 여기는 a가 또 있네요. a, 그 다음에 요거 써줘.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삼 가로 하나 둘 완벽하게 인수분해가 됐습니다. 여기까지요. 다음에 네 번째. 와, 이거 힘들어. 자, 다시 봅니다. 여기 전체를 다시 보면은 이것 역시 마찬가지로 x의 제곱을 썼어요. 그럼 여기 y, 아, 여기 xy, 그 다음에 x, 어, 플러스 y 마이너스 일 전체의 x 이러면 요 x, x 들어가 있는 거 다 썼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쓰고 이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칠와이 플러스 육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얘를 인수분해하면은 육, 일에 마이너스 마이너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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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, 말 잘못했어? 바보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얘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이하고 일이고요. 그러면 여기가 칠이 되려면은 뭐로 묶어야 돼요? 삼하고 이면 되나요? 그러면 짠짠 움직여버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버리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딱 맞아 떨어지네요. 그래서 얘를 다시 쓰는 거야. 이 식을 다시 쓰면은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 전체 x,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이와이 마이너스 삼 하나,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이 하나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. 그러면 우리가 어떤 형태로 바라보냐면, 자, 이와이 마이너스 삼하고 y 마이너스 이하고 이렇게 두 조각이 있는데 마이너스를 어디다 해야 얘가 될 것이냐. 마이너스를 여기다 해버리면 어떻습니까? 마이너스를 여기다 해버리면 얘는 이와이 마이너스 삼이고 얘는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니까 합쳐버리면 얼마가 돼요? y 마이너스 일, y 마이너스 일. 어, 딱 맞아 떨어져. 그래서 얘를 마무리하는 것입니다. 여기 보이세요? 일, 일. 그래서 얼마? x. 그 다음에 얘를 쓰죠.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 하나. 그 다음에 여기 x. 그 다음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이 이렇게 써주면 된다. 여기까지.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아. 그래서 고등학생들도 맨날 틀리고 그래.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. x의 계수가 일인 두 일차식의 곱이 이거일 때 두 일차식의 합을 구하라. 두 일차식의 곱이 이거래. 그럼 어떡하란 얘기야. 이거 두 개를 일단 인수분해해서 조각을 내고 걔네들을 더하란 얘기죠. 조각조각을 일단 내주어야 합니다. 먼저 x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돈합니다. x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, 그 다음에 y 있고, 자 x 여기 x 보이지? x 보이지? 플러스 오 전체의 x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묶어서 이와이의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 와이 이렇게 되네. 그럼 얘는 뭐야? 이 와이로 묶어버리면은 y 마이너스 오 이렇게 떨어지면 되네요. 그러니까 여기는 y 하나 있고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오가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어디에다가 집어넣어 줘야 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두 배를 집어넣고 전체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버리면 되겠네. 그러면 합쳐버리면 여기 일, 일이니까 합치면 여긴 이 와이, 여긴 마이너스 y 플러스 오니까 합치면 얘가 딱 맞아 떨어지지. 어, 이건 할 수 있어야 돼. 자, 결론을 내립니다. x 보이죠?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? 이 와이 하나. 맞나? 그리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쪽에서 나오는 얘가 얼마? 이거는 x, 그 다음에 마이너스 y, 그 다음에 플러스 오 하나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일 차식과 일 차식의 곱이야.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거에 뭘 구하래? 합을 구하래. 그러니까 얘랑 얘를 어떻게 하라고? 더하라고. x 플러스 이와이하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오하고 이거 두 개를 더해버리래. 그러니까 합치면 얼마야? 이 엑스 합치면 얼마야? 플러스 y 플러스 얼마? 오. 얘를 답으로 써주는 거야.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얘네 둘을 합하여라. 이렇게 마지막에 더하기 하나를 더 물어봤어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